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을 열애하심으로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가족과 생이별을 하고 난민이 되어 떠도는 삶을 살아야 되는 그들의 삶은 참으로 참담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참담한 상황이 남의 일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도 6.25 전쟁을 경험했고 모든 것이 폐허가 되고 우리도 이산가족이 되어 떠돌아다니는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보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나라도 우크라이나와 같은 상황이 되지 않는다라는 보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루아침에 우리의 소중한 일상들이 다 사라지고 전쟁으로 폐허가 되고 또 가족과 생이별을 하고 떠돌아야 되는 우크라이나의 상황이 우리의 현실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로부터 일상을 회복하기 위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의 긴 어둠의 터널이 끝난다고 할지라도 앞으로의 상황이 녹록치 않습니다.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은 계속되고 있고 물가는 치솟고 있고 금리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또한 주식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의 막대한 자본이 빠져나가면서 주식시장은 매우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여야 간의 갈등과 계파 간의 갈등이 계속됨으로 인하여 국민들의 어려움은 증폭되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분야에서 우리는 지금 매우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참으로 어둡고 불안하고 예측할 수 없는 그런 미래입니다. 그렇다면 불안한 미래를 준비하며 살아가야 되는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미래가 불투명하고 절망적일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희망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에 희망을 두어야 하느냐는 것이죠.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저자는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끌려가서 살아야 했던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희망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리고 언제 풀려날지 모르는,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 죽음의 수용소에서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했던 것은 희망이었습니다.
프랭클의 기록에 따르면 수용소에 있던 대부분의 수감자들이 자살의 유혹을 느꼈다고 합니다. 심한 폭력을 당하고 자유와 직업과 가족을 빼앗기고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강탈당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그리 놀랄 일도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빅터 프랭클이 죽음의 수용소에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 막연히 미래의 행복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한다고 해서 자살의 충동을 막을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베트남 전쟁 때 베트남 포로가 된 미군 병사들의 이야기입니다. 무슨 특별한 상황의 변화가 있는 것도 아닌데 성탄절이 되고 추수감사절이 되고 부활절이 되고 독립기념일이 되면 포로들이 더 많이 죽는 현상들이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밝혀진 이유는 포로들이 막연한 희망을 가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절기가 되면 그것을 계기로 해서 풀어날 것이라는 막연한 희망을 가졌다가 그것이 실현되지 않았을 때 포기하고 이내 죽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희망 고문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인간에게 있어서 희망이 있고 없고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미래에 대한 막연한 희망이 우리를 절망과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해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빅터 프랭클의 이야기로 돌아가서 빅터 프랭클이 죽음의 수용소에서 살아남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왜 내가 살아야 하는지, 삶의 의미와 목적이 분명했던 사람들이 마지막까지 살아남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희망입니다. 왜 내가 살아야 하는지, 삶의 의미와 목적이 불명한 사람들은 어떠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희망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 왜 내가 살아야 하는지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예레미야가 살던 시기는 정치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암울한 어둠의 시대였습니다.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당했고 수많은 유대인들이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이스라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성전입니다. 그런데 성전은 불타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택하신 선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선민이 이방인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나라를 잃었습니다. 신앙의 중심이 다 무너졌습니다. 사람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실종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희망이 보이지 않는 참담한 현실 속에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예레미야는 자신의 편지 서두에서 그 내용을 작성한 그 진정한 주체가 자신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즉 예레미야의 편지의 내용이 단순히 예레미야의 생각이 아니라 예레미야의 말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임을 그들에게 분명히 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이름이 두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라는 호칭은 온 세상에 대한 여호와의 주권을 강조하는 그런 호칭입니다. 즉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것도 만군의 여호와의 주권과 계획 안에 있음을 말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그러면은 이 말의 주어가 누굽니까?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가게 된 것은 즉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 가운데 있음을 그렇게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우리에게 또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한 것도 하나님이시고 그것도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다시 바벨론에서 고국으로 돌아가게 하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그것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그들에게 말씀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두 번째 호칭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인 동시에 당신께서 선택하신 그 언약 백성들을 끝까지 돌보시고 지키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것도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것이요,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을지라도 그 처참한 현실 속에서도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지키신 하나님이 그곳에 임마누엘 하고 계심을, 그 바벨론의 그 상황 가운데 그들과 함께 하고 계심을 그들에게 밝히 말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어서 5절에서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즉 하나님께서는 포로로 잡혀간 자들에게 바벨론에 정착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언뜻 보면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대목입니다. 이스라엘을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면 당신의 백성들을 속히 고국으로 돌아가게 해 주셔야 그게 맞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2주 전에 관악서 지방 목회자 세미나로 제주도에 다녀왔습니다. 그곳에 있는 동안에 저희 아들이 밤중에 전화가 왔습니다. 요지는 영화 시사회를 보러 가고 싶은데 표를 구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한 중고 사이트에서 그 표를 누가 내놨는데 그거를 살 수 있도록 돈을 보내달라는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얼마를 보내줘야 되는데 했더니 45,000원의 표를 내놨다라는 겁니다. 보통 영화표가 지금 한 만 얼마 하죠? 그거의 4배가 되는 돈을 주고 그 영화 시사에 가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으는 순간에 화가 확 났습니다. 야, 너 그거 사기치는 건지 아닌지 네가 그거 어떻게 아냐? 그 사람이 정말로 그 티켓을 갖고 너한테 파는 건지 아니면 일명 먹튀라고 그러죠. 먹튀하는 건지 너 그거 어떻게 알고 그렇게 하려고 하냐? 야, 그리고 너 그 돈 주고 가서 그거 보고 싶냐? 그 연예인들 그렇게 보고 싶냐? 그랬더니 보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 영화의 출연진들을 보고 싶다고 가고 싶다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하겠어요? 보내줬죠. 보내주고 나서 제 아내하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차라리 사기를 당했으면 좋겠다. 우리 아들이. 왜? 차라리 45,000원 사기당해서 이 세상이 얼마나 험난하고 무서운 사람들이 많은지, 이 세상이 만만치 않다라는 것을 좀 배웠으면 좋겠다. 그럼 오히려 45,000원이 더 잃어버리는 게 더 좋겠다. 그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하신 이유도 그와 같지 않겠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이 이방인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을 왜 좋아하시겠습니까?
그러나 그 기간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백성으로 새롭게 될 수 있다라면 그 바벨론의 포로의 70년은 너무나도 참담하고 암담하고 절망적이지만 오히려 그들에게 그들의 심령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에 정착하여 살라라는 말씀은 바벨론 사람처럼 살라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처한 곳이 어디든지 자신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또한 이 세상에서 집을 짓고 텃밭을 만들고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세속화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사는 곳이 바벨론일지라도 이스라엘일지라도 그 어디에서 우리가 땅을 딛고 살지라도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하나님에 속한 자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요 하나님의 기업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또한 교훈하시는 것이죠. 그 기간을 통하여서 너희가 어디에 발을 붙이고 살지라도 너희의 속한 소유가 어디인지를 알아라. 너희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알아라. 너희가 어디에서 살든지 빛과 소금으로 살아라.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그렇게 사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어서 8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이 말씀에 보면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래가 불투명하고 불투명할수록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점을 치는 겁니다. 연초가 되거나 수능을 앞두거나 취업을 앞두거나 사업을 시작해야 되거나 결혼을 앞두고 무당이나 무속인을 찾아가서 많은 사람들이 사주나 운세를 보고 점을 칩니다. 왜? 미래가 불안하니까, 미래를 알고 싶으니까, 뭔가를 듣고 싶으니까. 지금도 동네 곳곳에 가보면 점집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깃발을 꽂아놓고 그렇게 점을 치는데 그렇게 많다라는 이유는 수많은 사람들이 점을 보러 간다라는 것이죠. 그 당시에도 불안한 심정으로 살아갔던 그들은 거짓 선지자와 점쟁이들을 찾아갔습니다. 자신의 앞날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이 나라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를 물어보았고 꿈에 대한 해석도 부탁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과 점쟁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한결같이 곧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다, 곧 이 상황은 끝날 것이라는 거짓 예언을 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을 해주었고 사람들은 듣기 좋은 그 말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불안한 미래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진정으로 찾아가야 될 분은 누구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12절과 13절을 우리 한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불안한 시대에 거짓 선지자와 점쟁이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간절히 찾아라. 나에게 간절히 부르짖어라. 너희가 나를 간절히 찾으면 너희가 나를 만날 것이요 너희가 나에게 간절히 부르짖으면 내가 너희를 기도에 응답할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33장 3절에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불안한 미래의 시대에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찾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찾는 사람이 나를 찾을 것이요, 나에게 부르짖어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불안한 시대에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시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심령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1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 보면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너희들이 아는 게 아니라 내가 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알 수 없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일지라도 그 속내를 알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심지어 내가 낳은 자식도 그 속마음을 모를 때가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하물며 유한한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가 되신 하나님의 생각을 어떻게 다 알 수가 있겠습니까? 이사야서 55장 8절에서 9절 말씀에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의 차이가 하늘과 땅의 차이라는 것이죠. 무한한 차이가 있는 것이고 인간이 하나님의 생각을 다 알 수 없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가 그 피부에 지방종이 자주 생깁니다. 그래서 기름진 것을 주면 안 됩니다. 그런데 가끔가다 치킨이나 고기를 먹으면 얘가 얼마나 그것을 달라고 조르는지 눈을 마주치면 안 됩니다. 눈을 피해야 됩니다. 한번 눈이 마주치면 마음이 흔들려요. 그래도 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건강을 위해서. 그러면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놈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속으로 그러지 않겠어요? 맛있는 거 지 혼자 다 먹고 얼마나 불평하고 원망하겠습니까? 이놈이 내 마음을 알까? 아마 모를 겁니다. 죽었다 깨도 강아지가 주인의 마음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와 같지 않겠어요? 그 처참한 현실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다 알 수가 있겠습니까? 삶의 터전을 빼앗겼는데, 이방인의 나라의 포로로 끌려왔는데, 더 이상 내일이 없다고 절망하고 있는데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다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그들을 치심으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새로운 미래와 희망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두어야 됩니까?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두어야 됩니다. 이 처참한 현실 속에서 그들이 가질 수 있는 확실한 유일한 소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바벨론에 70년이 차면 너희를 돌아오게 하겠다라는, 회복시키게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만이 그들에게 확실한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확실한 희망과 소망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만을 붙잡고 살아갈 때 그것만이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독일의 나치 정권에 저항하다가 감옥에 수배되었던 본회퍼 목사님이 있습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히틀러 암살범으로 지목이 되어 감옥에서 수배되었다가 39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한 이슬같이 평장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이분이 처형을 당하러 가면서 남겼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제 끝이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시작이다. 그리고 교수형대로 걸어갔습니다.
저는 참으로 안타까운 장면을 많이 봅니다. 평생을 하나님을 믿었다고 하는 사람들이, 부활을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천국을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가는 모습을 보면 본회퍼 목사님처럼 이제 끝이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시작이다 하고 가는 모습이 아니라 난 끝났다, 마치 그 상황이 끝인 것처럼, 육신의 죽음이 끝인 것처럼 절망하며 그렇게 인생을 마감하는, 그렇게 노년을 지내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로 부활을 믿는 건지, 정말로 천국은 믿는 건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은 믿는 건지, 정말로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인지 어디서 그 믿음을 볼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장모님 얘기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저는 저희 장모님을 통해서 천국을 봤어요. 저희 장모님을 보면서 진짜 천국이 있구나라는 걸 봤습니다. 마지막 암을 통해서 욕창이 나서 배가죽과 등가죽이 붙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마지막 운명하실 때까지 어느 때보다도 살아계실 때 제가 봤던 그 어떤 모습보다도 가장 밝게, 가장 기쁘게 찬송을 하시고 기도를 하시다가 저에게 마지막에 이 목사 천국에서 봐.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야, 진짜 천국이 있구나. 저는 장모님을 통해서 봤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앞으로 어떠한 미래가 우리에게 있을지 참으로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하지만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을 두시기를 바랍니다. 정치인들이 이 세상을 바꿉니까? 그동안 수없이 속아왔지 않습니까? 정치인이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닙니다. 빛과 소금과 같은 성도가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돌보시는 이스라엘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시며 간절히 부르시시고 그 하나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